안녕하세요. 박범규입니다. 저는 제6회 손해평가사 2차 시험 불합격 처분 취소 행정소송을 진행하고 있고요. 지난 2월 달에 소장을 접수해서 3월경에 피고 측으로부터 답변서 내용이 왔는데 그 내용 중 일부를 국민들에게 좀 알리고자 합니다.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법령에 관한 내용이 나와 있고요. 6회와 7회 공고 내용 비교를 보시겠고요. 7회 때 좀 더 명확하게 표기를 해놨죠. 네, 약관까지 포함을 시켰다는 내용으로 보여지고요. 적법 타당성을 주장을 하면서 주최 측의 어떤 재량권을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출제와 정답 결정 등에 관한 사항은 해당 과목에 대한 전문적 지식과 소양을 갖춘 시험위원의 학문적인 양심과 판단에 따라 행해진다, 이렇게 되어 있죠. 양심과 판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전제 조건인데 요거에 따라 행해지는데 존중되어야 한다. 전제 조건이 이게 따랐을 때 요게 행해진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 얼마나 양심적이고 어떤 전문적 지식과 소양을 갖췄는지 한번 직접 검증을 해보겠습니다. 17번 문제죠. 네. 문제 자체는 쉬운 문제였고요. 농업수입 감소, 보험금을 구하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수입보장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그죠? 기준가격과 수확기 가격. 수확기 가격이 하락되었을 때 농업수입 감소 보장을 해주는 그런 상품이었죠. 근데 지금 수치 자체가 일단 잘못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문제에 대해서 제가 출제 오류를 주장을 했고요. 그 부분에 대한 답변이 왔는데 참 궁색한 답변이 왔어요. 냉해가 들어가기 때문에 보상한 손해에 자연재해 냉해가 있기 때문에 농업수입 감소가 맞다, 이렇게 답변이 왔는데 참 궁색하죠. 냉해가 제가 알기로는 아마 다 들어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상품뿐만 아니라 다른 상품이 다 들어가 있는 거를 농업수입 감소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 내용이 나와 있고요. 공식 자체가 달라요. 사실 저는 그래서 이 문제를 수확 감소랑 농업수입 감소 두 가지 모두 중복 정답 처리한 게 아닌가라는 의구심이 들어서 이렇게 제시를 한 거였거든요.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피고 측에서 굉장히 재밌는 답변을 합니다. 보시죠. <laughs> 재해 종류 냉해라고 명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농업수입 감소가 맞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뭐 틀린 말은 아니에요. 네. 자, 그렇다고 한다면 마지막 줄, 농업수입 감소 방식을 적용시켜서 계산을 해야 정답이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어요. 자, 합격생 A의 실제 답안지를 확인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뭐 임의적으로 작성한 것도 아니고 그분을 통해서 연락을 해서 어떤 답안지를 기억에 의존해서 작성해 달라고 한 게 아닙니다. 실제 제출한 답안지를 지금 소송을 통해서 받아가지고 캡처를 떠서 지금 올려드리는 거예요. 자, 보시면 합격생 A입니다. 평균 85.5점 고득점으로 아주 합격을 하신 분이시죠. 네, 이분께서는 지금 보시면 평수 및 평으로 푸셨네요. 수학감수로 푸셨는데 뭐 감점 내지는 오답 처리가 됐어야 타당할 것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15점 획득했습니다. 아주 전문적 지식과 소양을 갖춘 시험위원의 학문적인 양심과 판단에 따라 행해진다, 이렇게 돼 있죠. 아주 전문적인 지식에 제가 박수를 쳐드리겠습니다. 양심 또한 아주 철저하신 분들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오답을 썼는데도 불구하고 15점 만점을 주셨네요. 정답은 동일하게 도출이 되니까요. 정답만 보고 채점을 한 것인지 그렇지 않으면 어떤 오류가 있었는지 그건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피고 측에서 답변한 내용과 달리 채점이 됐다는 사실, 이게 중요한 것이고요. 두 번째, 요 화면은 제가 시험을 응시하고 나서 수개월간 유지되었던 문항별 점수 보기 화면을 캡처해서 올려놓은 건데요. 여기 보면 1번 몇 점 이렇게 취득한 점수가 다 나와 있어요. 근데 그건 제가 지웠고요. 취득 점수는 각 채점위원 점수의 평균 점수다 이렇게 써 있거든요. 각이라는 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각이라고 하면 최소 2인 이상을 일컫는 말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번에 온 답변서 내용 보실까요? 문항별 취득 점수는 채점위원 1인 점수, 아니, 1인의 합산 점수 이렇게 써있죠. 결론은 한 명이 분담 채점을 했다는 얘기예요. 같은 문항을 한 명이 채점위원이 채점을 하고 다시 재채점한 그 사안은 없고요. 한 번만 채점했다는 사실까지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표기를 해놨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지적을 하자 운영팀에 이야기를 해서 시정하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간 어떠한 공지도 없었고 아마 대부분의 수험생분들은 본인의 시험지가 수명, 각 채점이요, 그죠? 수명, 최소 2인 이상이 채점을 해서 평균을 내었기 때문에 아주 공정하고 정확하고 신속하게 채점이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이 근거 자료를 제시하는 겁니다. 절대 공정하게 채점이 되지 않았고요. 이렇게 한 번씩 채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한 사람이 채점했음에도 불구하고 일률적인 채점이 되지 않았다는 거, 어떻게 보면 실수일 수도 있겠지만 실수를 떠나서 편파적인 채점도 가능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제가 분석한 바에 의하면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고요.
오늘 방송은 간략하게 이 정도만 브리핑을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방송 때는 캠을 좀 교체를 해서 좀 더 쾌적한 환경에서 내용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고요. 아마도 7월 9일날 첫 변론기일입니다. 서울행정법원 첫 재판에서 어떤 식으로 심리가 이루어질지 그 내용을 한번 확인을 하고 제가 실시간 방송을 켜서 소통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문항별로 제가 이 오류를 정리해 놓은 게 굉장히 많아요. 근데 보고 있으면 저도 사실 기분이 안 좋기 때문에 많은 내용은 하지 못하고요. 방송 때마다 한 문제씩만 공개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부탁을 드릴 게 6회 2차 시험에 관해서 이와 같이 위법하고 부당한 경험을 하신 분들이 만약에 아직이라도 있으시다면 생업으로 바쁘시더라도 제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